예, 설교하겠습니다. 제목은 성경인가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인가 라는 제목입니다. 고린도전서 3장 3절에서 7절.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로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사람이 아니리요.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뇨? 저희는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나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뿐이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구절이 되게 많이 중요한 구절입니다. 지금 2000년 전 고린도 교인들은 하나님이 중심이 아니었고 사역자가 중심이었습니다. 나는 바울에게 속했다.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다. 근데 2000년 전에 고린도 교인들이 저질렀던 어리석음이 지금 이 시대에도 똑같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2000년을 지난 지금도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이보다는 어떤 사역자 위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우리 목사님이 최고야. 유튜브에서 어떤 설교사님이 최고야. 그러면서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의 설교에 반대하면 서로 싸우고 시기하고 2단이네 3단이네 하면서 원수가 됩니다. 우리의 그 모습이 고린도 교회에서 있었던 분쟁과 무엇이 다릅니까? 똑같습니다. 1%도 안 다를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인들에게 바울이 우상이었고 아볼로가 우상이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중심이 되어야 할 그 자리에 바울과 아볼로가 있었습니다. 성경보다도 그들은 하나님 말씀보다도 바울과 아볼로가 하나님 말씀을 전했겠죠. 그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역자들을 의지해서 그들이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지금 다릅니까? 이 시대의 성도 여러분들, 교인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다릅니까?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야 될 그 자리, 성경이 중심이 되어야 될 그 자리에 아이고 우리 목사님, 아이고 우리 목사님, 혹은 유튜브의 어떤 유명한 설교자, 그들이 여러분들이 우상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그들이 뭐라고 말하면 성경에서 어떻게 돼 있든 그들의 말을 우선적으로 신봉하지는 않습니까?
성경은 그것을 육신에 속한 사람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시 읽어드릴게요. 어떤 이는 말하되 나는 바울에게라 하고 다른 이는 나는 아볼로에게라 하니 너희가 사람이 아니리요. 그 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아직도 육신에 속한 자로다. 너희 가운데 시기와 분쟁이 있으니 어찌 육신에 속하여 사람을 따라 행함이 아니리요. 여기서 있는 시기와 분쟁이 뭡니까? 예, 야, 나는 바울에게 전해들었어. 난 바울에게 속해 있어. 난 바울파야. 다른 사람은 야, 웃기지 마. 바울이 무슨 아볼로가 낫지. 아볼로 말씀이 훨씬 더 능력 있고 말이야. 훨씬 더 성경적이지. 그렇게 서로 시기와 분쟁이 있습니다. 그것과 거듭 반복하지만 지금 우리들의 모습, 우리 목사님이 좋아, 우리 유튜브 어떤 설교자가 좋아, 거기에 반대하면 야 이단아, 아유 삼단아, 그렇게 싸우는 우리들, 내가 몸담고 있는 교회 목사님을 누가 비방하면 시기하고 분쟁이 있는, 과연 그러한가 묵상하거나 상고할 생각 없이 그저 내가 속해 있는 교회 목사님, 내가 지금 즐겨 듣는 유튜브의 설교자, 그들만 무비판적으로 옹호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성경은 그것을 정확하게 육신에 속한 사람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육신에 속해 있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에 가기 힘듭니다. 우리들이 그렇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말하는 그 말을 잘 살펴보십시오. 야, 어떤 목사님 대단해. 야, 유튜브에서 어떤 설교자 진짜 위대해. 야, 우리 목사님이 기도와 능력이 대단한 권사님이 등등등. 여러분의 자랑은 어떤 특정한 사람을 지칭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야, 성경에 기록되기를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 성경에서 말하기를 이라며 성경을 늘 앞세웁니까? 여러분이 지금 하고 있는 그 말을 살펴보십시오. 그 말이 여러분이 육신에 속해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에게 속해 있는지를 여러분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그 기준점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으실 때 어떻게 물리치셨습니까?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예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에 기록된 것을 근거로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대행을 하고 그랬습니다. 우리들과 너무 다릅니다. 거듭 반복하지만 우리는 어떤 특정인을 지칭합니다.
여러분이 특정인을 지칭하는 것이 더 많다면 여러분은 아직 육신에 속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의 신앙의 판단 기준이 성경이 아니라 어떤 특정인의 사상에 더 큰 영향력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2000년 동안 끊임없이 사람들이 실수하고 있는 것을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보지 않고 성경을 보지 않고 주님을 전하는 사역자에 집중하는 그런 실수, 우리가 계속해서 2000년 동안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칼빈이란 어떤 사람에 의해서 500년 동안 한 번 구원 영원한 구원, 예정론 같은 비성경적인 것을 지금도 여전히 우리들은 무비판적으로 신봉하면서 그것을 교리화해서 받아들이고 수많은 사람들이 지옥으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사역자에 집중하는 실수, 그 끝은 절대로 좋지 않습니다. 또한 사역자들은 생각해야 됩니다. 바울처럼 사람들이 자신을 집중할 때, 자신에게 집중할 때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다. 자라게 하시는 오직 하나님이시다. 라고 이야기하고 주님께 집중하라고 강하게 질책하고 권면해야 됩니다. 그런데 일부 사역자들은 그 영광을 본인들이 가로챕니다. 본인들에게 옹호하는 댓글을 다는 사람들은 그냥 내버려두고 본인에게 비판적인 댓글을 다는 사람들은 강퇴시키거나 나쁘게 말하거나 공격하거나 그렇습니다. 영광을 본인이 가로채는 것입니다. 일반 사람들에게 영광 받아서 뭐 하시려고요? 천국 가는데 무슨 유익이 있다고요? 사단이 하는 겁니다. 사람들에게 칭송받고 환영받기를 원하는 것은 사단이 하는 것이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영광을 가로채지 않기 위해서도 사람들이, 성도들이 혹은 교인들이 사역자들이 집중하려고 할 때 그것을 물리치고 그러지 말아라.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라. 그렇게 이야기해주는 그런 사역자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깨달으십시오. 나는 누구를 가장 많이 말하고 있는지, 내 입에서는 성경을 위주로 이야기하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사역자를 높이고 내 논리가 사역자에게 집중되어 있는지 곰곰이 생각하는 오늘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부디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 내가 좋아하는 설교자가 아니라 오직 성경으로, 오직 성경으로만, 오직 주님으로만 우리의 모든 신앙의 판단을, 그리고 신앙의 기초를, 기준을, 알파 오메가를 성경으로만 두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2000년 전 고린도 교인들이 했던 실수, 사역자에게 집중하는 그 실수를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가 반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돌이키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셔서 이제 우리의 입술에 성경이 기록되었을 때, 성경에 기록되었을 때, 성경에 기록되었을 때 오직 그것으로만 우리가 모든 신앙의 판단과 기준을 삼을 수 있는 복이 제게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